안녕하세요, 김난도입니다. 그 다음 키워드는 디깅 모멘텀입니다. 말은 좀 어렵지만 듣고 보시면 아주 쉬운 키워드예요. digging은 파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영역에 아주 깊숙이 파는 소비. 흔히 일본에서 오타쿠라고 해가지고요. 어떤 특정 영역을 아주 깊이 아는 사람을 오타쿠라고 하는데, 그 용어를 가져와서 우리나라에서는 덕질 또는 덕후 뭐 이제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근데 오타쿠나 덕질이 뭔가 주위와는 좀 절연하고 자기만의 세계에 빠지는 것이라면, 이 digging은 빠지면서도 주변과 계속 같이 소통하고 관계를 맺어나가고, 뭐 특정한 아이돌이나 어떤 애니메이션 같은 그런 특정한 영역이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영역에서 자기가 좋아하는 취향에 몰두한다고 해서 저희가 digging이라는 새로운 용어를 썼습니다. 그래서 이 digging이 모멘텀은 힘이라는 뜻인데요. 이 사회와 우리 개인의 행복을 바꿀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그런 뜻에서 디깅 모멘텀이라고 이름을 주었죠. 디깅 모멘텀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은 컨셉입니다. 이제 하나의 컨셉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하다. 어, 요새 학생들 공부법 중에 컨셉 공부법이 있대요. 그래서 내가 preppy 컨셉이다, 미국의 사립고등학교에 굉장히 잘 나가는 고등학생이다. 그러면, 어, 그런 컨셉으로 옷도 입고 그런 에이에스엠알 틀어놓고 줌에서 친구들이랑 이제 그런 분위기로 어, 그런데 공부 잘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하고 그런데요. 최근에 에스에프나, 어, 웹소설 쪽을 보면 소위 이세계 애니메이션, 어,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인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지금 이 세계가 아니고요. 달을 이자를 써서 완전히 다른 세계로, 어, 내가 갔는데 거기서 내가 초능력을 발휘하고 뭐 이제 그런 내용의 판타지들이 굉장히 많지요. 어, 이런 걸 보면, 어, 젊은 세대들은 지금이 아닌 어떤 환상적인 세계에 몰입하는, 어, 소위 말하는 세계관을 아주 쉽게 받아들이는 이제 그런 특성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좀 현실적이지 않은 것에도 굉장히 이제 쉽게 digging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 외에도 전통적으로 아이돌 그룹이라든지 각자의 취미와 수집 생활이라든지 이런 것에도 깊숙이 digging하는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어, 이 digging하는 소비자들을 새로 잡을 때 또 새로운 기회를 많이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